안녕하십니까. 중국문화를 알면 중국이 보인다 저자 이창호입니다. 오늘은 저 책 169페이지에 보면은 중국의 술, 중국의 예절, 중국에 대한 어떤 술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고요. 중국은 보통 한 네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술에 대한 이야기는 첫째 황주가 있고요, 둘째 백주가 있고, 세 번째 과실주가 있고요, 네 번째에 약주, 그 다음에 맥주가 있습니다. 저 책에 지금 나와 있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술이 제가 지금 앞에 장식을 했습니다만은, 저 책 가운데서도 지금 이렇게 표시하고 있는 것이 지금 마오타이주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. 오늘 그 마오타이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중국 처음 그 협업을 하고 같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<laughs> 중국에 처음 갔을 때에 이 마오타이주를 두 병을 제가 선물로 받고 왔습니다. 사실 저는 술에 대한 어떤 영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자세히 잘 모릅니다만은 그냥 마오타이가 마오타이갑다라고 했는데, 그 이후 한 4, 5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마오타이가 얼마나 귀하고 비싼 가격인지 이제야 제가 깜짝 알았습니다. 아마도 그때 우리 몇몇 교수님들은 제가 이 같이 나눴던 마오타이 주를 드신 분들은 아마도 그 기분과 지금도 그 향내가 아마도 내리 속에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. 현재 제가 들고 있는 것은 지금 마오타이 53도짜리입니다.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어떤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오른쪽 그 다음에 위에 보면 홀로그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또 뒷면에 보면 이렇게 마오타이 주식회사에 대한 마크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. 도대체 이 마오타이 뭐 많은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럼 도대체 이것이 국내에서 하나로 어느 정도 될 것인가 라고 여러분들이 그 검색해 보면은 정말 이렇게 술이 비싼가? 500리터밖에 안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술은 현재 53도입니다만은 약 60만원에서 한 70만원 사이에서 형성이 되고 있다. 물론 뭐 기빈 술집이라든지 그런 곳에 가면은 뭐 100만원 훨씬 넘겠죠. 두 번째 제가 소개해 드릴 술은 뭐 저 책에는 지금 뭐 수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술은 수정방이라고 하는 술입니다.
4, 5년 전인가요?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중국 방문하셨을 때에 리커창 국무총리를 통해서 수정방 술을 선물로 받았던 언론에서 봤을 때 그런 어떤 이야기였습니다. 그 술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 술도 어쩌면은 한정판입니다. 53도짜리이기 때문에. 그러나 한 병은 이것도 제가 아주 큰 통큰 마음으로 우리 연구원들과 함께 이 53도 수정방을 나눴던 이 생각이 납니다. 이제 이 한 병은 제가 고이 간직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중국에서 많이 지금 또 활용된 것이, 그러면 또 이 수정방이 아마도 가격을 아마도 여러분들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이 정도 된 것은 제가 보기에는 한 40에서 50 정도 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르겠어요. 이제 한정판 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고요. 이제 세 번째로는 뭐 10대 명주, 8대 명주, 5대 명주 속에 마오타이, 수정방, 오량액. 오량액은 제가 보니까 우리 국내에서도 아주 이 매니아층들이 많더라고요. 호텔에서 모여서 이 오량액에 대한 그 술을 마시면서 음미하고 느끼고 또 그걸 또 담소도 나누고 그런 어떤 부분들도 봤습니다만은 이것은 현재 우리 국내에서 약 한 35만원에서 한 50만원가량 이것도 지금 현재 그렇게 형성되고 있는 줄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최대 중국에서 가장 명주라고 할 수 있는 술을 세 가지 오리지널 제가 이렇게 소개했습니다. 마오타이, 오량액, 수정방입니다만은 일반에서 사실 이런 술을 여러분들 보시기는 사실 쉽진 않을 겁니다. 또 오른쪽은 제가 또 우리 공공기관에서 선물 받았던 이제 국주입니다. 일반 시중에 여기서 나와 있지 않는 술이고요. 자, 이런 어떤 것을 제가 보면서 과연 중국과 우리 한국, 그 다음에 중국 내에서 여러분들이 관시로 활동하셨을 때에 어떻게 하신 게 좋을 것인가 라고 하는데 정말 53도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그러나 여러분들 술을 드시지 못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여러분들 첫 잔은 받으셔야 됩니다. 첫 잔을 받으시고 한번 드링크하고 두 번째, 세 번째 잔은 제가 사실 이 술을 좀 약하다든지 제가 건강상 마실 수 없다든지 라고 하면은 중국 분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의 어떤 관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첫 잔 술은 마셔야 된다. 조금 마신 것이 원샷 드링킹을 해야만이 남자답다, 또 어떤 비즈니스 관계에서 훨씬 더 좋은 관계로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저 책에 나와 있는 189페이지에 나와 있는 중국 문화에 대한 술 예절, 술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중국문화를 알면 중국 저자 이창호였습니다. 반갑습니다.